안녕하세요, 카닥TV 곤잘로입니다. 2023년 계묘년 연초부터 시장의 분위기는 싸늘합니다. 금리가 슬금슬금 올라가면서 시장이 완전히 얼어붙고 있죠. 자동차 할부금리 역시 마찬가지로 치솟는 가운데 출고를 앞둔 분들께서는 계약 취소까지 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 금융사별로 금리가 얼마나 인상되었는지 금리 변동의 추이를 살펴보고, 또 차를 구매하려면 이자 비용으로 얼마나 나가는지, 나아가 월 상환금은 얼마나 되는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1금융권, 즉 은행의 자동차 할부 금리입니다. 가장 가파른 인상폭을 보인 곳은 하나은행입니다. 하나은행 원큐 오토론 금리는 2022년 3월 3.72%를 기록했지만 12월에는 6.97%로 조금씩 오르다가 23년 현재 7.26%를 기록하며 지난해 3월 대비 3.5% 이상 인상됐습니다. 예를 들어 3,600만원짜리 쏘렌토 하브 프레스티지를 선수금 10%만 넣고 60개월 할부로 산다고 가정하면요. 총 대출이자는 약 633만원, 매달 64만 5,899원씩 5년 동안 내야 합니다. 지난 3월과 비교하면 총 대출이자는 317만 7,603원이 올랐고 매달 내야 할 금액도 약 5만 3천원이 올랐습니다. 국민은행의 kb 매직카도 만만치 않게 올랐습니다. 지난해 1월 4.75%였던 자동차 할부금리는 12월 6.93%로 살짝 조정을 거쳤다가 다시금 현재 7.2%로 인상됐어요. 1년 전과 비교하면 2.45% 오른 거죠. 같은 조건으로 쏘렌토 하브 깡통을 산다고 가정하면 총 대출이자는 약 630만원, 매달 64만 4,979원씩 입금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지난해 1월 대비 대출이자는 221만 5,024원이 올랐고 매달 36,900원씩 더 내야 하는 거죠. 우리은행의 우리드림카 역시나 인상됐습니다. 지난해 11월 6.01%를 기록한 우리드림카는 12월에 5.87%로 소폭 하락했었는데요. 1월 현재의 할부금리는 7.01%, 역시나 같은 조건으로 쏘렌토 하브를 산다고 가정하면 총 대출이자로 약 610만원, 매달 상환 금액은 약 64만원씩 나가게 됩니다. 다음으로 신한 마이카는 1월 현재 6.98%로 1금융권 중에서는 그나마 가장 경제적인 선택지입니다. 11월 그리고 12월과 비교해보면 그나마 적게 올랐는데요. 다만 지난해 8월까지만 해도 금리가 4.98%였거든요. 역시나 연말부터 금리가 많이 올랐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참고로 신한 마이카는 원금균등 상환 방식입니다. 어쨌든 이 원금균등으로 쏘렌토 하브를 산다고 가정했을 때 드는 비용은 총 대출이자가 약 575만원, 월 상환금은 첫 달에 72만 8,865원으로 시작했다가 점점 줄어들어서 마지막 달에는 54만 3,443원을 내게 됩니다. 다음은 캐피탈사, 즉 제2금융권입니다. 금리 인상폭이 가장 가파른 곳은 하나캐피탈입니다.
23년 1월 현재 자동차 할부 금리는 무려 11.2%, 지난해 9월까지만 해도 5%가 안 됐었거든요. 그런데 11월에 10%를 찍고 올해는 11%를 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면 이자 부담이 엄청나겠죠. 가령 앞서 다뤘던 쏘렌토 하브를 동일한 기준으로 산다고 가정했을 때 총 대출이자가 무려 1,000만 원을 넘습니다. 매달 상환 금액은 70만 원이 넘어가고요. KB캐피탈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23년 1월 자동차 할부금리는 10.1%, 지난해 9월과 비교하면 5% 이상 인상됐습니다. 즉 쏘렌토 하브를 살 때 총 대출이자는 약 900만원, 상환 금액은 월 69만원이 넘습니다. 4.8%였던 9월과 비교하면 총 대출이자는 거의 490만원 더 내는 거고요. 매달 나가는 금액도 8만원 이상 더 나가게 되는 겁니다. 캐피탈사 중에서 그나마 나은 선택지는 NH농협캐피탈과 현대캐피탈입니다. 23년 1월 기준 자동차 할부금리는 각각 5%와 6.7%를 기록하고 있어요. 다만 이 두 곳도 지난해와 비교하면 확실히 금리 인상을 체감할 수가 있습니다. NH농협캐피탈의 경우에는 지난해 최저 3.27%를 기록했었고 현대캐피탈은 무려 2.3%까지 갔었었거든요. 이런 걸 보면 확실히 시장의 분위기가 많이 얼어붙어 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다음으로 카드사의 자동차 할부 금리입니다. 카드사는 대부분 7% 중후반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선 하나카드부터 살펴보면 지난해 3월 2.09%였던 자동차 할부 금리는 11월에 5.4%로 조금씩 상승되다 올해 1월 7.4%를 기록했고요. 우리카드는 작년 3월 2.2%였던 금리가 11월에 7.4%를 기록하다 현재 7.9%를 받고 있습니다. 삼성카드 역시나 다른 카드사처럼 슬금슬금 올라서 현재 7.8%를 받고 있어요. 참고로 신한카드는 23년 1월 현재 8.6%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만약 신한카드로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구매한다면, 같은 기준으로 구매한다면 총 대출이자는 약 760만원, 매달 카드값으로 66만 6,668원씩 나가게 됩니다. 다음으로 수입차의 파이낸셜 쪽도 살펴볼게요. 참고로 수입차는 한 브랜드 내에서도 모델별로 금리가 다양합니다. 따라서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자 계산의 기준은 편의상 선수금 일부를 넣고 여신액, 즉 빌리게 되는 원금을 5천만 원으로 설정해서 계산하겠습니다. 할부 기간은 마찬가지로 60개월이고요. 방식은 매달 빠져나가는 금액이 일정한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입니다. 일단 주요 메이커 중에서 금리가 가장 센 곳은 폭스바겐 파이낸셜 서비스 코리아입니다. 23년 1월 현재 할부 금리는 무려 13.6%를 기록하고 있어요. 작년 하반기에 8% 후반을 왔다 갔다 했으니까 거의 5% 가까이 오른 셈이죠. 실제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5천만 원을 파이낸셜로 일으키고 이걸 60개월로 나눠서 내면 총 대출이자만 해도 무려 1918만 4,190원, 그리고 매달 115만 3천원씩 통장에서 빠져나가게 됩니다. 금리가 8.99%였던 지난해 9월과 비교하면 대출이자의 총액은 692만 3천원, 그리고 매달 상한 금액은 11만 5,390원 정도 오른 겁니다. bmw 파이낸셜 서비스 코리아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지난해 10월 9.49%였던 이자율은 11월에 10.38%로 올랐다가 23년 현재 10.49%로 인상됐습니다. 마찬가지로 동일한 기준으로 구매한다고 보면 총 대출 이자는 1,400만 원이 넘고요. 월 상한 금액도 100만 원 넘게 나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파이낸셜 서비스는 현재 11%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11월에 7.85%, 12월에 10.38%였는데 마찬가지로 금리가 올랐죠. 5천만 원을 대출 일으켜서 구매한다고 가정하면 총 대출 이자는 1,500만 원이 넘고요. 매달 110만 원 가까이 상환하게 됩니다. 참고로 수입차 파이낸셜 쪽에서는 가끔씩 프로모션도 진행하긴 합니다. 벤츠의 경우에는 현재 재구매 시 할부 금리를 50% 삭감해주는 그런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고요. BMW 같은 경우에도 5 시리즈에 한해서 낮은 금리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각 금융사별로 신차 대출 금리의 변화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실제로 계산하면서 보니까 이자 부담이 상당히 많이 늘어난 게 체감되시죠? 숫자만 놓고 보면 현재 금리 하단이 5%, 상단이 13% 넘게 나타나는데요. 작년 상반기와 비교해보면 아무리 최대한 작게 잡아도 3% 이상은 오른 것으로 확인됩니다. 현재 신차 할부 금리의 평균을 대충 8%로 잡고서 3천만 원을 대출 일으켜서 5년 동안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으로 갚아나가면 총 대출 이자만으로 649만 7,510원을 쓰고 매달 60만 8,292원씩 입금해야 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3천만 원을 3,649만 7,510원으로 매달 61만 원 가까이 5년 동안 꾸준히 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다 보니 계약 취소까지 이어진단 말이 좀 더 크게 와닿죠. 정말로 신차 사기가 어려운 그런 실정인데요. 아무쪼록 금리가 안정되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닥TV 곤잘로였습니다. 안녕. 안녕.